여러분 안녕하세요. 미술 임용고시 정샘입니다. 아, 지금 여러분 앞에 제가 응원 영상 찍으러 왔어요. 원서를 넣기 좀 한 일주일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여러분들 마음이 많이 불안하고 또 힘들고 다들 그렇게 걱정도 되고 이러시잖아요. 그 마음을 제가 충분히 와닿고 또 이해가 되어서 조금이라도 좀 힘이 되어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. 판에 박힌 말씀은 드리고 싶지 않고요. 여러분, 올해 뭐 코로나다, 또 여러 가지 또 개인 사정, 여러 가지 중에서도 어, 여러분들이 정말 대견하고 대단하게 잘 해오셨어요. 음, 공부야 뭐 열심히 할 때도 있고 못할 때도 있죠. 시험은 말이죠, 뚜껑을 열어봐야 아는 겁니다. 여러분, 너무 너무 괴로워하지 마시고 또 미리 겁먹지 마시고요. 있는 힘껏 마지막 힘을 다해서 정리하고 공부해보는 겁니다. 삼십여일 남았으면 말이죠, 하루에 한 개 정도만 외워도 외운 것들이 시험에 나오면 덜컥 합격하는 거예요. 또 지역 운이라는 것도 있잖아요. 너무 남하고 비교하지 마시고 자기를 많이 위로하시고 힘내십시오. 내년에 말이죠, 내년 이맘때 낙엽이 탁 쌓이고 햇빛이 쫙 내리치고 파란 하늘 있는 교정에서 여러분들은 산책을 하며 올해 이 어려움, 열심히 했던 모습들을 되돌아보는 그날이 분명히 올 겁니다. 여러분 힘내시고요. 여러분 너무나 잘해오셨어요. 그 결과가 분명히 여러분들의 좋은 결과로 올 겁니다. 여러분 모두가 합격하시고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정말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고 응원하고 또 여러분 얼굴 얼굴 이름 이름들을 마음에 새기면서 계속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 시험장에서 만나요. 잘 하실 겁니다. 여러분 잘 될 겁니다. 힘내십시오. 화이팅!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